네, 안녕하세요. 오픈소스 컨트리뷰션 아카데미에서 참여했던 지난 13주간의 여정을 발표하게 된 Apache Zeppelin 팀의 멘티 류현경입니다. 저희 발표 순서는 저희들이 contribution에 참여하기 전, 그리고 저희가 활동했던 내용, 성과, 후기 네 가지의 순서로 좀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여 전입니다. 저는 사실 오픈소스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요. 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픈소스 기여는 굉장히 대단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전 세계 사람들이 사용하는 오픈소스에 내가 과연 코드 기여를 할 수 있을까? 좀 많이 막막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오픈소스 contribution의 기여에 도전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네, 화면에 보시는 거는 요즘 기업들의 채용 공고입니다. 여기 우대 사항을 보시면은 좀 오픈소스에 기여했던 경험들을 굉장히 좀 강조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저도 처음에는 스펙 쌓으려고 여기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좀 스펙을 쌓으려고 지원했는데 좀 막막하더라고요. 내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몰랐는데 그러던 중 이 오픈소스 컨트리뷰션 아카데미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오픈소스 컨트리뷰션 아카데미는 멘토와 멘티가 하나의 팀이 되어서 뭔가 내가 관심이 있는 오픈소스에 굉장히 자율적으로 기여를 할 수 있다는 프로젝트였는데요. 그렇다 또한 굉장히 경험이 많은 멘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나처럼 좀 해보고 싶지만 뭔가 좀 두려워서 망설였던 사람들도 좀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자신감이 생겨서 지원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왜 Apache Zeppelin에 도전을 하게 되었을까요? Apache Zeppelin은 데이터 분석과 시각화에 굉장히 특화된 웹 기반의 노트북입니다. 2013년에 처음 시작되어 약 10년 이상 된 오픈소스이고요. 협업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국내외 많은 기업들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Zeppelin으로 이 오픈소스 기여를 시작하면 좋습니다. 아파치 재단에 검증된 플랫폼이고 backend, frontend, 인프라 등 내가 기여해보고 싶은 분야에 굉장히 다양하게 기여할 수 있고 또 저희 OSCA 출신의 멘토와 committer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입문자들이 좀 접근하기에 괜찮은 오픈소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활동 내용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숫자는 저희 Zeppelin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신 committer, 전체 기여자, 멘토, 멘티분들의 숫자입니다. 실제로 저희는 작년에 멘티 5분이 올해 멘토가 되셨고 올해의 멘토 2분이 committer로 승격되는 성과를 거뒀는데요. 덕분에 저희 프로젝트의 PR과 머지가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고 프로젝트의 기여에도 선순환이 발생했습니다.
Challenges 기간은 프로젝트에 스며드는 시간이었는데요. 이렇게 멘토분들이 체계적으로 onboarding 환경을 마련해 주셔서 저희들이 첫 시작을 수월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의 첫 PR 성공을 위해 직접 이슈를 발굴해 주시고 레이블을 지정해 줘서 저희들이 이제 진짜 오픈소스 기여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약 60만 자가 넘는 이 거대한 Zeppelin 프로젝트의 구조 파악을 위해 직접 AI 프롬프트를 제공해 주시기도 하였고요. 이렇게 온라인 세션을 열어서 저희들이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또한 하다가 좀 에러가 생기거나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는 이렇게 밤낮 가리지 않고 멘토분들이 이 한마음 한뜻으로 도와주셔서 에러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매주 주말에는 오픈업에서 오프라인 미팅을 가지며 저희들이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Masters 기간은 스스로 도약하는 시간이었는데요. 매주 월요일에 weekly 미팅을 통해 저희들의 기여 현황을 정기적으로 공유하였습니다. 이제는 저희 멘티가 스스로 이슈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제는 누가 시켜서 하는 기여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 이슈를 찾아내서 발굴하고 토론하고 해결하는 멘티로 성장하였습니다. 또한 관심사가 맞는 팀 단위로 모여 조금 더 큰 기여에 도전을 해보기도 하였는데요. 이렇게 가이드와 proposal을 작성을 하여 조금 더 가치 있는 contribution에 기여할 수 있었습니다. 작업이 큰 작업의 경우에는 효율적으로 좀 단위를 분리하여서 저희 멘티들이 모두가 협업을 좀 참여할 수 있도록 진행하였습니다.
후반부 발표를 담당한 김연희입니다. 저희 팀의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95개의 PR을 제출했고 67개가 merge되었습니다. 활발한 코드 리뷰와 함께 이렇게 많은 코드가 개선되었습니다. 전분기 대비 PR 리뷰가 크게 증가했고 많은 이슈를 해결했고요. 단순 작업을 넘어 프로젝트의 핵심 구조와 기능을 개선하는 다양한 코드 기여를 했습니다. 대표적인 주요 기여 성과로 listener 아키텍처 refactoring, resource 관리, frontend 개선이 있는데요. 먼저 listener 아키텍처 refactoring입니다. Zeppelin은 WebSocket을 통해 실시간으로 통신합니다. 데이터가 변경되면 노트북 객체가 listener 역할을 하는 노트북 서버에게 이벤트를 전달하고 노트북 서버는 같은 노트북을 바라보고 있는 사용자에게 이를 전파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노트북 객체와 노트북 서버 간에 순환 참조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중간 단계로 이벤트 버스를 둬서 직접적인 연결을 끊어냈습니다. 다음으로 resource 관리입니다. Spark Interpreter Launcher가 자식 프로세스를 띄워 shell 명령을 실행하고 그 결과를 임시 파일로 확인했는데요. 임시 파일 삭제 로직이 없어서 디스크 사용량이 점점 늘어났고 또 파일 읽기 중 예외 발생 시 stream이 닫히지 않아서 메모리 누수가 발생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시 파일 생성 없이 표준 에러 stream을 바로 읽도록 해서 리소스 누수 문제와 디스크 I/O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WebSocket을 watcher 모드로 전환하면 관리 큐의 연결 객체가 쌓이는데 연결이 끊겨도 큐의 객체가 남아있어서 메모리 누수가 발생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결 중단 시 큐에서 해당 객체를 제거하는 로직을 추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frontend 개선입니다. 작년에 새 UI를 오픈했지만 frontend committer가 부족했고 또 기여자들이 Angular에 친숙하지 않아서 베타 버전 UI가 불안정했습니다. 그래서 안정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검색 기능 같은 미완성 기능 구현, dark mode 추가 같은 UX 개선, Angular 버전 업데이트 같은 개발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더 나아가 E2E를 도입했습니다. 테스트를 자동화하면 frontend committer가 부족한 현 상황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GitHub CI에 E2E 절차를 추가했고 모든 PR 단위마다 E2E 테스트 후 리포트가 생성되게 했습니다. 테스트 coverage는 45%를 달성했습니다. 나아가 더 큰 변화에 도전했는데요. 유지 보수를 위해서 기여자들에게 익숙한 React를 채택했고 micro frontend를 적용해서 점진적 migration으로 안정성을 확보했고 현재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활동 후기입니다. 오픈소스에 대한 생각이 활동을 마치고 변화하게 됐는데요. committer가 되고 싶다는 꿈이 생겼고 영어 소통과 코드 리뷰에 익숙해졌고 또 프로젝트 개선에 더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스펙 강화를 위해서 시작하게 되었지만 이제는 정말 진짜 즐겁고 재밌어서 취미 삼아서 오픈소스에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활동을 통해 얻은 변화와 성장입니다. 오픈소스 사용자에서 직접 기여하는 contributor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구현에만 그치지 않고 문제를 스스로 정의하는 메이커로 성장했고 코드 리뷰를 즐기면서 개발 역량 강화에 힘쓰게 되었습니다. 또 전 세계 개발자와 소통하면서 글로벌 협업 역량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활동을 통해 얻은 성장과 변화를 회사로 돌아가서 사내에 공유하고 발표해서 전파했습니다. 비록 이제 활동은 끝났지만 오픈소스 기여는 끝나지 않았고요. 앞으로의 과제를 정리했고 지속적인 기여를 앞으로도 이어갈 계획입니다. 누구나 오픈소스 contributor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이 어렵다면 오픈소스 컨트리뷰션 아카데미와 함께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Apache Zeppelin 팀의 기여 마라톤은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고요. 여기 계신 여러분도 멘티로서 혹은 멘토로서 오픈소스 기여를 통해 변화와 성장을 함께 만들어 가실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